야, 이거 마요의 얼음 마요 부츠 이거 한번 내가 5 질러볼까? 7 가볼까?
아, 형님 그 사시게요.
7 가볼까?
25,000원이던데. 이게 우리 서버 3개 나온 거 아니에요? 형님, 그 3개, 와, 7감 대박이다.
7은커녕 15도 안 간다.
랑이 형 어제 날렸어? 5에서 7 가다가.
저거 7 가, 5짜리는 별로 의미가 없어.
맞아요.
7을 가야 돼, 이건. 7 가면 이제 졸업템 되지.
무조건 7 가야 돼요. 네.
7 가면.
7가고, 형님 그거 뭐지? 지휘관에 두고 먹으면 끝나겠네요, 완전.
지휘관의 투구는 별로 안 좋아.
두 턴 내성 있잖아요.
응.
그거 안 좋아요?
응. 7! 7 떴어. 와, 씨발, 끝났어.
진짜요?
어.
호호.
응.
바로? 왜 화면에는, 와.
응. 7 떴어.
58년 생길청수님 별풍선 10개
HP 20분데?
응.
감사합니다. 한다는 너가 해.
끝났어.
와, 지렸다.
응. 끝났어.
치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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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오.
끝났어.
팔아보고 이제 팔아야 되겠네, 형님.
이제 격분만 사면 이제 풀템이야, 이제 나는.
딱공은요?
딱공은 구마투 써도 되니까.